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오리진입니다. 오늘은 구월 커뮤니티 데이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보았는데요. 바로 가보시죠. 요번 커뮤니티 데이의 주인공은 단굴입니다. 날짜는 구월 십팔일 일요일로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 단굴이 대량 발생하고 이로치 확률이 증가합니다. 이날 단굴을 기가이어스까지 진화시키면 얻을 수 있는 커뮤니티 기술은 메테오빔으로 스페셜 스킬입니다. 메테오빔은 요번에 새로 등장한 스킬로 현재까지의 정보에 따르면 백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을 한 단계 올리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을 받은 기가이어스가 과연 쓰레기통에서 나올 수 있을지 나머지 보너스 관련 내용과 함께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커뮤니티데이 티켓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커뮤니티데이 티켓은 구백구십구 원에 구매 및 선물을 할 수 있고, 선물은 그레이트 프렌드 이상이 가능하니까 선물을 하고 싶은 분과 미리 우정도를 올려보세요. 이 티켓을 구매할 경우 커뮤니티데이 당일 스페셜 리서치가 생기는데 보통 네 단계로 클리어가 어렵지 않습니다. 리서치 보상으로 단굴, 암트르, 기가이어스를 포획할 수 있고 아이템도 몇 가지 줘서 저는 보통 사는 편인데 사실 안 사도 커뮤니티데이 즐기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잘 생각해보고 결정해보세요. 우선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간 동안만 적용되는 이벤트 보너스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알 부화거리가 사분의 일이 됩니다. 날씨도 선선해져서 걸으면서 알 부화시키기 딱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 단굴의 엑셀 사탕 확률이 두 배가 되며 일반 사탕도 두 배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늘 하던 대로 루어와 향로의 지속시간이 세 시간이 됩니다. 기존과 달라진 점은 바로 그룹 보너스가 사라진 점인데요. 다음 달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 주변의 단굴을 다 잡으셨나요? 그럼 포켓몬 스냅샷을 찍어보세요. 추가적으로 단굴을 몇 마리 더 포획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후 두 시부터 열 시까지 특교가 이 회까지 가능하며 교환 시 모래가 절반이 됩니다. 반짝 교환으로 이로치 단굴을 교환하셔도 좋고 기존 모래 소모가 컸던 교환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 동안 진화를 할 경우 메테오빔을 배운 기가이어스를 얻을 수 있으니 꼭 잊지 말고 진화시켜주세요. 요번에도 보너스 레이드 배틀이 있습니다. 커뮤니티데이 시간이 끝난 후부터 다섯 시간 동안 사성 레이드가 현장에서만 할 수 있게끔 풀리는데 누구라도 체육관에서 사성 레이드를 클리어했다면 체육관 근처에서 단굴이 등장하며 이로치 확률이 커뮤니티데이 시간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단굴 파밍이 부족했던 분들이라면 추가 레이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커뮤니티데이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단굴은 바위 타입 포켓몬으로 최종 진화체인 기가이어스까지 모두 바위 단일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첫 번째 진화부터 사탕이 오십 개나 들고 두 번째 진화 땐 사탕이 이백 개나 든다는 겁니다. 물론 교환 시 기가이어스로 진화할 때 드는 사탕이 사라지니까 단굴을 파밍하고 꼭 교환해서 좋은 개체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굴과 암트르가 배틀에서 쓰기 어려우니 스킵하고 바로 기가이어스를 보겠습니다. 기가이어스는 메테오빔을 받기 전 배틀리그 순위가 처참한데요. 사실상 쓰이지 않는 포켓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과연 메테오빔을 받으면 달라질까요? 우선 노멀 스킬은 아무래도 자속인 떨어뜨리기를 채용했을 때 같은 이피에스 대비 디피에스가 높기 때문에 강점을 보입니다. 물론 떨어뜨리기가 평타 딜링 스킬이라 스페셜 스킬을 위한 에너지 수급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메테오빔이 등장하기 전엔 에너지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제일 에너지 소모가 적은 엄청난 힘이 필수였고 자속 스킬인 스톤 샤워를 채용하는 편이었습니다. 요번 포케마이너에 올라온 마이닝 데이터에 따르면 메테오빔은 공격력 버프를 가지고 있지만 에너지가 무려 육십으로 떨어뜨리기를 쓰는 기가이어스는 무려 첫 메테오빔을 쓰기까지 십이 초나 걸립니다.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쉴드 앞에 한없이 약해지는 모습을 보일 것 같고요. 배틀에서의 활용도는 굉장히 낮을 것이기 때문에 기존 배틀리그 순위가 바뀔 일은 없을 것 같으니 레이드 성능이나 살펴보겠습니다. 비교를 위해 기존 바위타입 일 티어 딜러인 거대 코뿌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애용하는 사이트인 포켓토리에서 퍼온 자료에 따르면 떨어뜨리기, 암석포를 배운 거대 코뿌리를 기준으로 하면 기가이어스의 초당 데미지인 디피에스는 구십오 퍼센트로 꽤나 높은 편이고 내구를 고려한 쓰러지기 전 가할 수 있는 총 데미지인 티디오는 팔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 물몸인 램펄드보단 티디오가 높고 마기라스보단 디피에스가 높아 바위타입 일 점 오 티어 딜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거대 코뿌리가 없는 뉴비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은 요번 기회에 고개체 기가이어스 하나씩은 마련해두시면 일 인분은 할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요번에 바위타입 일 점 오 티어 딜러를 얻고자 하는 뉴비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기가이어스를 오십 레벨까지 풀강하려면 사실상 별의 모래가 너무 많이 드는데요. 결국 교환으로 반짝 포켓몬을 얻어야 효율적으로 강화할 수가 있죠. 반짝 포켓몬에 대해 모르시는 분은 위에 카드 클릭해 주시고요. 주변에 교환할 친구가 없는 분들은 커뮤니티데이 맵에서 근처에 꿀 스팟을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데이를 같이 즐기면서 포켓몬도 잡고 교환도 해서 좋은 개체를 얻어보시면 일석이조 아닐까요? 물론 지역마다 대부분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 있으니까 거기서도 파밍을 하고 교환할 분을 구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커뮤니티 맵 링크는 댓글에 고정해두겠습니다. 요번 커뮤니티 데이를 요약해볼게요. 우선 기가이어스는 고개체로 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저는 언젠가 떡상할 수 있으니 배틀용 개체도 일단 만들어둘 겁니다. 이벤트 보너스는 부하거리 사분의 일을 잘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인 단굴 파밍을 원하시는 분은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되는 사성 레이드 공략해보시면 됩니다. 기존과 다르게 좀 늦은 시간에 진행되니까 잊지 말고 열 시 전에 특교 이 회랑 진화하셔서 메테오빔까지 얻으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멤버십 간신단에 가입해주시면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오리진이었습니다. 다들 행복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